엄마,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잘 다녀오렴.
아파트 단지 나서자마자 학교가 있어서 정말 편해요. 누나와 형이 다니는 학교도 집 근처에 있어서 좋아요. 누나와 형이 열심히 공부하는 사이 저도 친구들과 뛰놀며 학교에 있다가 시간 맞춰 바로 옆에 있는 학원에 가요. 학교와 학원이 가까워서 혼자 가도 걱정 없어요. 저도 누나와 형이 다니는 학교에 따라가려고 열심히 공부해요. 학원이 끝나면 누나, 형과 단지 안 작은 도서관에서 만나요. 조용히 공부할 수 있는 곳이 있어서 우리 모두 대만족. 엄마, 다녀왔습니다.
어서 오렴.
학교와 학원도 가깝고 작은 도서관까지 있는 우리 집. 여기서 열심히 공부해서 꼭 형, 누나들처럼 좋은 학교 갈 거예요.
사직이 처음 만나는 프리미엄 브랜드의 시작. 힐스테이트 사직아시아드.